예, 이 법안은 어제 발의된 법안입니다. 그리고 법안의 내용을 보면 일부 내용들은 이미 제2요구돼서 부결됐던 수사 대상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거기에서 일부 내용을 덜어내고 지금 수사 대상을 바꾸어서 이 법안을 발의했는데, 지금 탄핵 심판이 진행 중이고 아직 결론도 나지 않았는데 마치 곧 조기 대선이 있을 것처럼 이 법안을 통해서 국민의 유력 대선 후보자들을 어떻게든 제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22대 총선 내용까지 들어가 있는데 22대 총선과 관련해서 명태균 씨와 어떤 관련이 있고 의혹이 있다는 것인지 알 수 없고요. 지방선거, 총선, 보궐선거 모든 사항들을 다 집어넣어서 결국은 국민의힘 의원들 전체를 수사 대상으로 포함시키고 국민의힘 당사 모든 압수수색 다 가능하도록 하고 결국은 조기 대선을 염두에 두고 국민의힘을 어떤 기능도 하지 못하도록 마비시키겠다는 것과 다름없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지껏 숙려 기간이 도과되지 않은 법안들을 법사위에서 올리면서 정말 민생을 위해서 꼭 필요한 법안을 올렸던 적이 있었는지 저는 의문입니다. 이렇게 맨날 정쟁적인 법안만 발의하고 그 다음날 계속 특검법들을 올리면서 여야 합의도 없이, 근데 국회법에 협의라고 돼 있지 어디 합의라고 돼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일방적으로 표결로 올릴 거라면 결국은 다수당에게 숙려기간이라고는 필요 없을 것이고요. 법에 숙려기간을 둔 취지는 전혀 없을 것입니다. 저는 이 법안을 지금 이 시점에 이런 내용으로 어제 발의하고 오늘 올려서 다음 주에 처리하겠다고 하는 것은 결국 이재명 대표가 대선으로 가기 위한 고속도로를 만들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동원해서 어떻게라도 국민의힘 후보들을 수사 대상에 포함시키고 국민의힘이 어떤 역할도 하지 못하도록 하겠다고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법안이 발의됐다고 생각합니다. 더더군다나 그런 정쟁적인 법안이라면 여야가 충분히 협의를 거쳐서 안건을 올리든지 숙려 기간이 지난 다음에 올리는 것이 원칙일 것입니다. 이런 정쟁적인 법안들이 숙려 기간을 거치지 않고 올라오는 것에 대해서는 안 된다라는 원칙을 확고하게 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대로 조기 대선을 아직 확정된 것이 없다라는 말씀에 동의합니다. 그런데 장동혁 의원님께서 그러면서 또 대선 주자를 죽이려고 하는 거 아니냐 하는 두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자체 모순이라고 생각하고요. 이것은 조기 대선과 대선 주자와 아무 관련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법사위에서 민생법안을 뭘 처리했냐 이렇게 항변을 하시는데 법사위나 다른 상임위에서 통과되는 법률안 중에서 민생과 연결이 안 돼 있는 법안이 없습니다. 모든 법안은 다 민생 법안입니다. 민생이란 뜻을 살펴보십시오. 그렇다면 국회 통과시키는 모든 법안은 민생 법안이라 할 것인데 지금 말씀하신 뭐 정쟁적인 법안 말씀하시는 것은 민생 법안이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여당과 야당이 첨예하게 이해를 달리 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걸로 저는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명태균 씨 관련해서 소위 말하는 황금폰에 대한 소재나 그리고 지금까지 명태균 씨가 주로 말했던 내용들이 실제로 많은 파장을 불러일으켰고 또 아직도 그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진행 중에 있고 또 전국에 미칠 영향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문제일수록 조기에 매듭짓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재명 고속도로 말씀하시는데 이재명 대표가 에너지 고속도로는 얘기를 했지만 이것이 이재명 고속도로가 될 것 같다는 것은 민주당에서 좋아할지는 모르겠지만 위원장으로 봐서는 그것이 이재명 고속도로일지 아닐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예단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좀 곤란하다 생각하고 다만 장동혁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숙려 기간을 잘 지켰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은 나름 일리 있는 의견 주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그렇지 못한 경우를 대비해서 국회법에서도 이렇게 숙려 기간이 지나지 않고 불가피한 사유가 있을 경우는 위원회 의결로서 속전속결로 처리하라는 국회법의 취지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될 수 있으면 장동혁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잘 수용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안건은 상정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국회법에 따라 표결하겠습니다. 표결에 앞서서 회의장에 계신 위원님은 모두 재석 위원수에 포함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방법은 국회법 제112조 및 제71조 단서에 따라 거수 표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충분히 토론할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하시면 됩니다. 스스로 토론을 거부하지 마시고 좀 이따가 토론회 할 때 다시 들어오도록 하세요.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반대하는 의원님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의원 총 10인 중 찬성 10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